11월 넷째 주 아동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전도사님 짧게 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온전히 우리 친구들이 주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다니엘 3장 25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우리말 성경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왕이 말했습니다. 보라, 불 속에서 네 사람이 걸어다니는데 묶여있지도 않고 불에 타지도 않는구나. 그리고 네 번째 사람은 신들의 아들 같다. 느부갓네살은 활활 타는 불구덩이 어귀 가까이 다가가서 소리쳤습니다. 높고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밖으로 나와 이리로 오너라. 그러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불 속에서 나왔습니다. 지방장관, 행정관, 총독, 왕의 자문관들이 그들 주위에 모여들어 살펴보니 이 세 사람의 몸은 불에 대지도 않았고 머리털이 그슬리지도 않았으며 옷도 멀쩡하며 한 냄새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이 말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분이 천사를 보내 그분의 종들을 구해주셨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자기 몸을 바치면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 말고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않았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선포한다. 어느 민족이나 나라나 어떠한 언어로 말하는 사람일지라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함부로 대항해 말을 하는 사람은 몸을 토막내고 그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다. 자기를 믿는 사람을 이렇게 구해낼 수 있는 다른 신이 없기 때문이다. 그 후 왕은 바벨론 지방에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벼슬을 더욱 높여 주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에요 라는 말씀으로 설교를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신 말씀, 주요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이 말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분의 천사를 보내 그분의 종들을 구해주셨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자기 몸을 바치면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 말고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절하지 않았다. 아멘. 자, 가로채우기 한번 해볼까요? 그러자 느부갓네살이 말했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분이 천사를 보내 그분들의 종을 구해주셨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자기 몸을 바치면서 명령을 거역하고 하나님 말고는 다른 신을 섬기지도 않고 절하지 않았다. 아멘. 자, 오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금으로 큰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상을 완성한 기념으로 큰 의식을 준비했어요. 그 기념 예식에서 여러 가지 악기들을 연주할 때 바벨론의 모든 백성들과 포로로 끌려온 다른 나라 사람들까지도 모두 그 금신상에 절하라고 명령하고, 또 만일 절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맹렬히 타는 풀무에 불에 던져 넣으라고 선포했죠. 이 풀무라는 것은 금속을 녹일 때 쓰는 가마 같은 것을 말합니다. 왕의 무서운 명령 앞에 모든 사람들은 음악 소리에 맞추어 금신상에 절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의 신상에 절을 하지 않았어요. 이 이야기가 왕의 귀에 들어가게 되고 왕은 그들에게 다시 한번 금신상에 절을 하면 벌을 피할 수 있을 기회를 주지만 그들은 끝까지 굽히지 않았어요. 그들은 느부갓네살 왕을 향해서 만약 우리가 절을 하지 않을 경우 우리가 섬긴 하나님께서 우리를 활활 타는 불구덩이 속에서 구해주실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왕의 손에서 구해내실 것입니다. 왕이여, 그러나 그렇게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거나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 않을 줄 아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왕은 머리 끝까지 화가 났고 풀무의 불을 이제 평소보다 7배 더 뜨겁게 준비한 다음 그들을 그 가운데 던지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불이 얼마나 뜨거웠던지 그들을 불에 던져 넣으려고 불에 잡은 신하들이 불에 타 죽었다고 이제 하고 있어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꽁꽁 묶인 채로 그 뜨거운 불덩이에 던져졌고, 그런데 느부갓네살은 이제 깜짝 놀라게 되는 것이죠. 세 친구가 금방 불에 타 없어질 줄 알았는데 아무리 봐도 불 속에서 멀쩡히 있는 걸 보았습니다. 게다가 세 사람을 먼저 던져 넣었는데 그곳이 마치 신들의 아들처럼 보이는 한 사람까지 모두 네 사람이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에 놀란 왕을 그 왕이 이제 그들을 불러 나오게 했을 때 그들의 몸은 멀쩡했고 불에 탄 냄새조차 나지 않았다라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마침내 이 일을 통해서 세 친구가 믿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사람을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이제 인정을 하는 그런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죠. 그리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온 세 나라 가운데 더욱 높여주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세 친구가 느부갓네살 왕의 벌이 무서워서 하나님이 아닌 금신상에 절을 했다면 우상을 만들고 섬기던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믿고 찬양하게 되는 일은 일어날 수 없었던 사건입니다. 하지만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끝까지 신앙을 지킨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삶을 통해서 믿지 않는 왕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온 나라 백성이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나의 용기 있는 믿음과 말이 행동으로 믿지 않는 가족이나 이웃이나 또 하나님께 돌아오는 기적은 지금도 여러분 곁에 언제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우리도 다니엘의 세 친구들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사드락과 메삭, 아벳느고가 활활 타는 불 속에 들어갔을 때 그들은 혼자 버려지지 않았어요. 그곳은 언제나 그들과 함께하는 주님이 계셨고, 그리고 어렵고 힘든 상황이 처할 때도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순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모든 상황에서 끝까지 믿음을 선택한다면 우리는 놀라운 하나님의 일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이를 통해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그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을 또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여러분이 삶에 나아가서도 세상과 하나님의 길은 엄연히 구분돼 있고 그것을 따라가는 또 한 주간이 됐습니다. 또 이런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한 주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며 저도 그런 상황 속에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무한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우리가 혼자가 아님을 전능하신 주님께서 함께하심을 믿고 담대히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또한 한 주간 삶을 살아갈 때 지치지 않게 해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 생각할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제자들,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저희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